보통 목 주위에 지방이 쌓여서 생기는 턱살은 미관상 그리 보기 좋지 않다. 이번 글에서는 턱살을 없애는 간단한 운동을 소개하려고 한다. 턱살의 원인. 턱살의 원인은 매우 다양할 수 있다. 과체중이나 비만이라면 턱 주위의 지방이 과도하게 쌓여서 생길 수 있다. 과체중이나 비만이 아니더라도 턱 주위에만 지방이 쌓여서 턱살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 이 경우에는 보통 유전이 원인인데 몸이 다른 부위보다 목 주위에 지방을 더 축적하게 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피부의 탄력이 감소해서 턱살이 생길 수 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피부의 탄력 감소로 지방 조직이 내려앉게 되는 것이다. 목 주위 피부가 탄력을 잃으면 살이 더 늘어지며 턱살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긴 턱살은 지방을 제거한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니다. 다른 경우와 마찬가지로 목 피부 탄력을 회복해야 한다. 턱살을 줄이는 운동. 보기 싫은 턱살을 줄이고 싶다면 이어서 소개할 간단한 운동을 매일 따라 해보자. 목 늘리기. 첫 번째 턱살 줄이기 운동은 얼굴을 앞으로 부드럽게 밀며 목을 늘리는 운동이다. 시선을 가슴에 두면 더 좋은 자세가 나온다. 목을 늘린 후 입술을 뽀뽀하듯 모아야 한다. 목과 턱 근육이 팽팽해지는 게 느껴질 정도로 쭉 목을 늘린다. 십오 초 동안 자세 유지하기를 매일 반복한다. 혀 내밀기. 무척 간단한 운동이다. 최대한 길게 혀를 내밀기만 하면 된다. 십오 초 동안 혀를 내민다. 하루 십 번만 반복해도 턱살을 줄이는 효과를 볼 것이다. 목 돌리기. 턱을 들고 한쪽 어깨에서 다른 쪽 어깨로 목을 부드럽게 돌린다. 반원을 그리며 목을 움직여야 한다. 목을 움직일 때 머리를 가슴에 가까이 두는 것이 좋다. 아이오 운동 역시 간단한 운동이다. 허리를 곧게 펴고 서서 다음 단계를 따르면 된다. 최대한 크게 입을 벌리고 아이오를 말한다. 입을 크게 벌리고 절도 있게 움직여야 한다. 쉽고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이므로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한다. 턱 들기. 아이오 운동처럼 허리를 곧게 펴고 서서 하는 운동이다. 턱을 천천히 들면 서천장을 바라보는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한다. 턱 아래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것이다. 하루에 십 번씩 반복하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혀 움직이기 역시 매우 간단한 데다 티가 안 나는 운동이라서 누가 볼까봐 걱정할 일 없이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운동이다. 혀가 입천장의 안쪽과 바깥쪽을 닿게 하면서 원을 그리며 움직인다. 쉬운 데다 티도 안 나는 운동이므로 어디서든 원하는 만큼 반복할 수 있다. 울상짓기. 첫 번째 목 늘리기 운동과 비슷하다. 아이들이 울상 짓는 모습을 따라하며 입을 아래로 내린다. 목 근육에 자극이 가는 운동으로 특히 양옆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것이다. 껌 씹기. 마지막으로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으로 껌 씹기가 있다. 무설탕 껌을 선택하기를 권한다. 껌을 씹으면 턱이 움직이기 때문에 목 근육을 자극하여 턱살을 줄일 수 있다.